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자, 이제 시즌이 돌아와서 자전거들 많이 <laughs> 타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전거 백팩, 배낭이죠. 그래서 오늘은 자전거 가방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자전거 배낭이 왜 필요해요? 여기 저지 뒷주머니 다 들어가는데 나는 다 되는데. 그리고 자전거에 장착도 하시고. 근데 사실은 자전거는 그 메이커에서 이 geometry가 있잖아요. 설계돼서 나온 그 자체 그대로가 딱 맞는 건데 거기에 이것저것 달잖아요. 뭐 안장 쪽에도 뭐 달고 top tube에도 달고 핸들에다 달고 이러면은 밸런스가 미세하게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자전거 그대로 쓰는 게 좋은데 할 수 없이 자전거에 꼭 부착해야 되는 게 있죠. 전조등 같은 거, 그리고 후미등, 그 다음에 이제 그 속도계 같은 거 이런 건 또 달아야 되고, 또 핸드폰도 요즘 어플 이용해서 많이 내비게이션 쓰시니까 그런 거는 달더라도 그 외의 건 달지 않으면 가장 좋은 겁니다. 그래서 배낭을 이용하면 배낭에다가는 뭐든지 다른, 담아서 다닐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습관이 돼가지고 배낭이 없으면 이상해요. 배낭을 맸을 때 비로소 더 안정감이 들고, 그리고 배낭은 또 어떤 특징이 있냐면 다양한 거를 수납할 수도 있지만 만일의 사고에 낙차가 났을 때 등판 쪽을 보호해주는 보호대 역할을 아주 충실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낭을 매면 덥고 무겁지 않을까? 아닙니다. 요즘 배낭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설계가 잘 돼가지고 웬만큼 더워서도 배낭을 들으면 묵직한데 딱 매보면은 안 맨 것처럼 간편합니다. 그리고 이런데 디자인적으로 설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수납도 좋지만 그 수납의, 수납의 무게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배낭을 <laughs> 소개해 드릴 텐데 우리 엔에스알에서 제일 그 좋고 제일 많이 들어가는 그런 배낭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궁금증을 해소를 해드려야죠. 아니, 배낭을 굳이, 굳이 왜 매야 될까? 그러면 그만한 장점이 있는 건가? 라는 이제 의문이 들죠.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배낭을 매물로 해서 이것저것 넣을 수 있지만 이것저것 뿐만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거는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거예요. 옷을 필요해서 가지고 나갔다가 벗었을 때 수납할 수 있는 건 배낭밖에 없어요. 자전거에다 옷을 매달 수가 없잖아요. 특히 두꺼운 자켓 같은 거 자전거에다 못 매죠. 그렇다고 생활 자전거처럼 허리에다 메고 탈 수도 없잖아요. 자, 요즘, 요즘은 간절기입니다. 간절기이기 때문에 계절이 두 가지가 공존하죠. 계절이. 겨울이 아직 있어요. 아침 일찍 나가보시면 너무 추워요. 그렇지 않나요? 진짜 저녁에 해가 지면 춥고, 아, 옷을 그냥 딱 낮에 따뜻하니까 낮에 영상이 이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그 생각만 하고 입었는데 추워요. 그리고 손이 너무 시려요. 손이 막 깨질 것 같이 시려워. 요즘도 그렇습니다. 한겨울에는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하니까 조금만 고생하면 이제 따뜻해지는데 지금은 낮에 따뜻한 기온에 맞춰서 나갔기 때문에 손이 너무 시렵고 발도 시렵고. 자, 그런데 이때 아침에 나갈 때 두툼한 자켓을 입고 나가는 거예요. 바람막이인데 따뜻한 거 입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 남들 다 추워서 떨 때 따뜻하게 편안하게 라이딩 하시다가 어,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서 더워졌어요? 그러면 벗어서 배낭에 넣으면 되죠. 이거는 배낭만이 해결할 수 있는 그 일이죠. 그리고 장갑도 아침에 얇은 거 끼고 나가서 아, 낮엔 더울 거야 이러면서 손 시려운데 참지 마시고 따뜻한 겨울장갑 끼고 나가세요. 겨울장갑 끼고 나가서 타다가 어, 열 시, 열한 시 되면서 태양이 올라갔어요. 기온이 따뜻해졌어요. 그러면 준비한 얇은 장갑으로 바꿔서 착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꺼운 장갑은 다시 또 배낭에 넣으시면 되죠. 배낭의 역할 중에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옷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추울 때는 따뜻한 보온병에다가 뭐 맛있는 차도 넣어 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 같이 타는 동료들을 위한 맛있는 간식, 그리고 뭐 기타 공구 같은 거, 펑크 수리 패치 이런 거 다 넣어 갖고 다니실 수 있는 게 배낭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히 핸들바 같은 데 뭘 달면은 흔들려요. 자전거가 흔들립니다. 양손 놓고 한번 타보세요. 진짜예요. 그런데 배낭에다 다 수납하잖아요. 그러면 자전거에는 어떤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편하네요. 자, 오늘 배낭을 보여드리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배낭은 어드벤처 백팩입니다. 우리 엔에스알에서 가장 주-, 그 사이즈가 큰 칠 점 오 리터짜리예요. 자, 등산 배낭은 뭐 기본이 십오 리터, 이십 리터, 삼십 리터, 사십 리터. 근데 자전거 배낭은 커봤자 십 리터 미만인데요. 왜냐하면 너무 크고 넙대대하면 운행에 지장을 드리거든요. 근데 우리 배낭은 가장 큰 배낭이 칠 점 오 리터고, 이렇게 봐도 벌써 배낭이 세 보이시지 않나요? 이거면은 다 됩니다. 국토종주 갈 때도 다 돼요. 이거면은 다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을 먼저 좀 보여드리면, 배낭을 맸을 때 등에 밀착이 되니까 특히 여름에 더워요. 너무 더워. 근데 이 배낭은 안에 숨을 쉬게끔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카메라에 보이시죠? 메쉬로 다 돼 있고, 여기는 화이트 메쉬, 여기는 블랙 메쉬인데, 블랙 메쉬 안으로 좀 들여다 보이시나요? 공간이 있어요. 딱 달라붙은 게 아니고 이 메쉬하고 등판 사이에 이만한 넓이의 공간이 있어요. 공기가 유통이 되고 숨을 쉴 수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등판이 아무리 젖어서 저지가 막 푹 젖어도 이게 배낭이 쫙 달라붙지 않아요. 이 메쉬 한 장 덧댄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건데, 이 메쉬 부분이 어디까지 돼 있죠? 어깨 벨트. 어깨 벨트에 이게 땀이 나서 푹 젖잖아요. 여기 어깨 벨트 전체가 메쉬로 돼 있잖아요. 보이시죠? 자, 그리고 허리 부분에, 허리 부분에 이게 이제 무게가 실리니까 허리 부분도 여기 보니까 푹신푹신한 여기 충격을 받아주는 소재로 돼 있는데, 요 허리 부분도 요렇게 땀을 잘 흡수하는 소재로 까실까실하면서 보들보들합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해결됩니다. 등판 쪽이 정말 시원하고 공기가 잘 유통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배낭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수납인데, 수납 공간이 여러 군데 있지만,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메인 포켓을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그리고 이거 지퍼에도 스트랩이 다 달려 있어서 두꺼운 장갑 끼고도 그냥 잡고 그냥 열면 돼요. 여기 스트랩이 다 하나하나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지퍼 스트랩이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열어볼게요. 여기가 메인 포켓입니다. 메인 포켓 안에는 물론 무지하게 넓어요. 이 밑에가 여기 공간이 이렇게 넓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두꺼운 자켓 같은 거, 심지어는 이제 겨울에, 겨울에 가장 두꺼운 패딩 자켓도 꽉꽉 눌러서 넣으면은 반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 정도로 이 공간이 훌륭합니다. 이 칠 점 오 리터가 거의 여기에 이제 다 들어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안에가 메인 포켓이 있고, 여기 중요한 거 이제 차키나 뭐 지갑 같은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밖에서 보일 수 있도록 메쉬로 돼서 지퍼가 달려 있어요. 지퍼 여기. 자, 지퍼 여기 있죠? 손을 넣어 볼게요. 깊이가 어느 정도냐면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깊이에 지퍼 포켓이 있으니까 여기는 중요한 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 자, 우리가 뭐 저기 해외로 나가시게 됐잖아요. 그러면 항공권 같은 거, 여권 같은 거 여기다 넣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포켓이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포켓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제일 큰 이제 그 수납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다 닫아볼게요. 닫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포켓들이 쓰임새 있는 포켓이 여기저기 많이 이제 배치가 돼 있는데, 여기 보니까 가로 포켓이 또 있어요. 여기 외부에 있죠. 열어볼까요? 자, 여기에. 여기는 뭘 넣으면 좋을까요? 고글 같은 거. <laughs> 자주 꺼내는 거 여기다 넣는 거죠. 근데 요 가로 포켓이 여기 쓰임새가 많은데 요게 여기 또 있어. 또 있죠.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포켓이 많아요. 자, 여기에 여기에는 이제 뭘 넣을까요? 휴지 같은 것도 넣고 기타 등등. 여기에 뭐 이렇게 요 위에보다 여기가 살짝 더 깊어요. 그래서 여기다 또 넣을 수도 있고, 뭐 마스크도 넣고 뭐 기타 등등 여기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걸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걸어서 수납하는 건 여기다 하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반사 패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야간에 불을 받으면 번쩍번쩍 하니까 멀리서도 띠 두 개가 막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제 시, 시인성이 좋아서 안전도 책임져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요렇게 보니까 여기가 레인 포켓이, 레인 커버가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지퍼 열면 레인 커버가 들어있으니까 비 올 때 완전히 이제 뒤집어 씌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포켓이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닙니다. 옆에 물병, 음료수 같은 거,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그물망 포켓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포켓이 다양한데 또 있어요. 또 있어. <laughs> 자, 벨트를 매잖아요. 허리 벨트에. 허리 벨트에 이렇게 포켓이 양쪽에 있어요. 근데 이거, 이거는 포켓 정말 잘 만들어졌어요. 왜냐면 지퍼만 달아놓은 게 아니고 입체적으로. 입체 포켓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공구도 들어가고 웬만한 거 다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휴대폰이 들어가죠. 휴대폰 너무 큰 거는 몰라도 웬만한 휴대폰 여기 다 들어가고, 초콜릿 같은 거, 뭐 간식이 여기 다 들어갑니다. 근데 이 똑같은 허리벨트 포켓이 여기에도 있고 좌측에도 있고 똑같이 이렇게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포켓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또 있어요. <laughs> 정말 이거는 대박입니다. 포켓이. 자, 뭐냐면 요쪽에, 요 등판 쪽에, 등판 쪽에 깊은 포켓이 있어요. 이렇게 제 팔이 다 들어갑니다. 이게. 자, 이거는 뭐냐면 이 포켓은 원래는, 원래는, 어, 그 수낭, 물주머니를 넣는 포켓이에요. 물주머니. 여기다 물주머니를 넣어서 그 저기 물주머니 오백, 오백이나 칠백짜리 여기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넣어서 각얼음 같은 거 넣어서 물주머니를 넣은 다음에 그, 그 호수 빨아먹는 파이프 있죠. 그 호수를 이쪽으로 빼서 여기에 딱 고정되게끔 돼 있어요. 나는 왼쪽이 편하다 하면 왼쪽으로 고정하는 거죠. 그래서 라이딩 하면서 물 마실 때 이렇게 빼서 짜서 마시는 것도 좋지만 이거는 그냥 호수만 입에 갖다 대고 쭉 빨아먹고 탁 놓으면 탁 제자리로 돌아가니까 장거리 라이딩 할 때 국토 정주하시고 장거리 가실 때 이것처럼 편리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각얼음을 넣은 물주머니가 들어가면 등판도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켓이 정말 다양해요. 이제 소개를 다 드렸잖아요. 근데 히든 포켓이 또 하나 마지막으로 또 있어요. 또 이거 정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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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반사판 요 손잡이 있죠? 요 손잡이 쫙 잡아당기면 여기 포켓이 또 있어요. 라스트로 여기 또 있어요. <laughs> 정말 용도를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이런 포켓. 그래서 와, 정말 대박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신기한 기능이 이제 여기에 꽉 찼어요. 꽉 찼는데 헬멧을 벗고 다닐 때가 있잖아요. 헬멧을 수납할 수 있어요. 여기에 헬멧 수납 걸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양쪽 요, 요, 요 보이시죠? 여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다 헬멧을 딱 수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헬멧이 여기에 딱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어드벤처, 말 그대로 모험을 떠나보세요. 자, 요거 제가 한번 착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화가 왔는데 제가 전화가 요거 끝나면 받기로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착장을 한번 해보니까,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벨트를 딱 매는데 허리 벨트가 너덜너덜 너즈번한 게 아니고 요 안으로 싹 들어가 있어요. 깔끔하죠? 허리 벨트가 너덜너덜한 게 없죠. 그 다음에 가슴 벨트도 해야죠. 특히 다운힐 할 땐 이거 안 하면 안 되고. 자, 가슴 벨트 했어요. 요렇게 여기 이제 완성된 모습입니다. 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딱 착장하시는 거예요. 자, 뒤에도 깔끔하죠? 너무 좋아요. 가슴 벨트. 그리고 가슴 벨트는 사람마다 상체 길이가 틀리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네, 요렇게. 자, 저는 이렇게 좀 내려주는 게 맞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가진 배낭이 어드벤처 백팩입니다. 가격이 보통 한 십오, 육만 원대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배낭은 구만 구천 원에 십만 원을 넘지 않게 하려고 우리 본사에서 정말 애를 쓴 흔적이 보입니다. 구만 구천 원에 한 번 사면은 정말 영원히 쓸 수 있어요. 잊어버리지 않으면 이거, 이거는 뭐 달지도 않아요. 정말 항상. 그리고 칼라가 이제 제가 이게 메고 있는 게 이제 블랙 레드거든요. 이게 아, 레드 블랙이구나. Red black. Red 칼라죠. 레드 블랙인데 완전히 까만 블랙도 있어요. 블랙도 있고 블랙 레드가 섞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좀 라이트 블루라 그랬고, 아, 블루, 블루 칼라도 이렇게 블루 칼라 이렇게 블루 칼라가 있고, 그 다음에 블랙 레드가 요겁니다. 블랙 레드. 네, 요거 말고도 이제 완전히 까만 블랙도 있어요. 지금 이제 입고 중인데, 자, 그래서 구만 구천 원 한번 투자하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절이 두 개가 공존하고 뭐 춘천 같은 데도 가고 영산강, 섬진강 가잖아요. 갈 때 이 배낭 하나면 다 되는 거예요. 다 되는 겁니다. 완벽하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벨트 조절 같은 것도 되게 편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 풀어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조여지고, 이렇게 너무나 간편하게. 자, 그래서 오늘 정말 그 저는 배낭을 너무나 이렇게 좋아하고 정말 필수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라이더의 한 사람으로서 배낭의 필요성을 설명드렸고 배낭 좋은 거 하나 추천해 드렸습니다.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여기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서 구매하시면 택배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오시면 오전에 <laughs> 지금 부부 두 분이 왔다 가셔가지고 배낭 매보고 그러셨는데 여기 오시면 다 매보실 수 있어요. 매보시고 어떤 컬러가 좋은지 직접 골라보실 수 있고, 하지만 어려움이 있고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그리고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우리 엔에스알의 어드벤처 백팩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시즌이 돌아와서 자전거 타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고 저부터도 자꾸 자전거를 타게 되고 너무 이렇게 행복한 계절입니다. 어, 지금 이제 전국에서 이렇게 전화 주시고 찾아오시고 성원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NSR 위례점은 항상 그 좋은 상품을 발굴하고 그 다음에 세일 상품 이런 거 개발해서 연락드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